오늘은 성주읍 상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상가고요. 창문도 있고 경치 좋고 현재 성주에서 가장 핫한 그런 장소에 있습니다. 자, 신축 상가라서 지금 공사 중인데 거의 다 완성되어 갑니다. 자, 앞쪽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차가 많이 다니고 또 공원이 앞에 있어 자, 행인들이 오기에 좋습니다. 화장실은 두 개고요. 천장도 높습니다. 자, 제 생각에는 카페 그리고 식당 자리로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총 평수가 오십팔 평인데요. 반틈 분할이 가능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앞쪽 건물의 앞쪽에서 오른쪽 그리고 왼쪽 분할해서 뭐 사십 평, 열여덟 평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총 평수는 오십팔 평, 가격은 평당 삼만 원으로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